Hi, 김교희님 어서 오세요. 이번 영상을 시작으로 대왕고래 자금 흐름을 추적하고 투자 기회를 찾는 블록체인 시리즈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동영상에서 우리는 Bnb 거래소의 지갑 주소를 알고 있으며 이더리움 데이터는 이십팔로 표시되어 있으며 지갑 주소 끝은 이에프씨비이고 자산은 팔억 육천백만 달러에 달합니다. 우리는 네 가지 측면에서 Bnb 거래소의 지갑 주소를 알아볼 것입니다. 하나는 지갑의 자산 총액, 두 번째는 어떤 블록체인 프로젝트에 투자했는지입니다. 세 번째는 어떤 엔에프티를 보유하고 있는지입니다. 넷째, 단기 매매 기록 및 투자 기회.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신다면 저희 채널 구독하기, 좋아요 누르기, 친구들에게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갑 주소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EFCB 지갑의 전체 주소는 아래와 같으니 베껴 쓰시면 됩니다. 이에프씨비의 자산 총액은 팔억 육천백만 달러에 달하는데 토큰, 엔에프티, 거래 이력 세 가지 측면에서 어떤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EFCB 자산 순위 일 위 종목은 에스에이치아이비로 전체 자산의 삼십칠 퍼센트를 차지하며 보유 가치는 삼억 이천삼백육십만 달러입니다. EFCB 자산 순위 이 위 프로젝트는 이티에이치로 전체 자산의 십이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하며 이더리움 육만 개를 보유하고 있으며 가치는 일억 육백만 달러입니다. EFCB 자산 순위 삼 위 프로젝트는 엘아이디오로 전체 자산의 오 퍼센트를 차지하며 이천삼백만 개를 보유하고 있으며 가치는 사천이백칠십육만 달러입니다. EFCB 자산 순위 사 위 프로젝트는 에프에이엔티오엠으로 전체 자산의 삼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며 천이백팔십만 개를 보유하고 있으며 가치는 사천삼백삼십구만 달러입니다. EFCB 자산 순위 오 위 프로젝트는 ETH 도메인 이엔에스로 전체 자산의 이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하며 이백팔십만 개를 보유하고 있으며 가치는 이천이백이십만 달러입니다. EFCB 자산 순위 칠 위 종목은 마너로 전체 자산의 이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하며 육천백만 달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EFCB 자산 순위 팔 위 프로젝트는 유엔아이로 전체 자산의 이 점 삼 퍼센트를 차지하며 사백삼십삼만 개를 보유하고 있으며 가치는 천구백팔십만 달러입니다. EFCB 자산 순위 구 위 종목은 에스에스브이로 전체 자산의 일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하며 팔백이십사만 구천팔백팔십 개를 보유하고 있으며 가치는 천오백만 달러입니다. EFCB 자산 순위 십 위 항목은 A로 전체 자산의 일 점 육 퍼센트, 육천사백구십만 개를 보유하고 있으며 가치는 천삼백오십칠만 달러입니다.
이에프씨비 자산순위 십일 위 프로젝트는 아이엠엑스로 전체 자산의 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며 이백만 개를 보유하고 있으며 가치는 천이백칠십만 달러입니다. 이에프씨비 자산순위 십이 위 프로젝트는 에이지아이엑스로 전체 자산의 십삼 퍼센트를 차지하며 사천구백만 개를 보유하고 있으며 가치는 천팔십구만 달러입니다. 이에프씨비 자산순위 십삼 위 프로젝트는 에이알아이씨로 전체 자산의 천분의 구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하며 가치는 칠백구십일만 달러입니다. 이에프씨비 자산순위 십사 위 프로젝트는 이엘에프로 전체 자산의 천분의 팔 점 사를 차지하며 가치는 칠백이십삼만 달러입니다. 이에프씨비 자산순위 십오 위 프로젝트는 에이씨에이치로 전체 자산의 천분의 팔을 차지하며 가치는 육백구십만 달러입니다. 이에프씨비 자산순위 십육 위 프로젝트는 에프일로 전체 자산의 천분의 칠을 차지하며 가치는 육백오십팔만 달러입니다. 이에프씨비 자산순위 십칠 위 프로젝트는 디와이디엑스로 전체 자산의 천분의 칠을 차지하며 삼백만, 십만 개를 보유하고 있으며 가치는 육백이십사만 달러입니다. 이에프씨비 자산순위 십팔 위 프로젝트는 에이티에이로 전체 자산의 천분의 칠을 차지하며 가치는 육백만 달러입니다. 순위 십구 위 다음에 이제 작은 화폐나 새로운 화폐가 나오는데 여기서 더 자세히 알려드리지 않고 직접 보거나 빨리 들어가서 다음 장에 대해서 배워보실 수 있습니다. 에스에이치아이비의 포지션과 운용 스타일을 살펴보겠습니다. 에스에이치아이비의 보유 비용은 영 점 영영영일칠로 사천만 달러의 손실을 입었지만 이것은 거래소의 계정으로 시장 상황에 따라 사고 팔 수 있습니다. 하나는 사용자가 현금을 인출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사용자가 거래소의 판매를 언급하는 것입니다. 삼월 육일에 이에프씨비는 육십이만 달러의 에스에이치아이비를 매입하여 삼월 삼십일에 발송하여 십오 퍼센트의 이익을 얻었습니다. 오월 십일과 십일일에 이에프씨비는 삼백삼십만 달러의 에스에이치아이비를 거래소로 계속 발송하여 삼십오 퍼센트의 손실을 입었습니다. 에스에이치아이비 주주에서 이에프씨비의 비율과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에스에이치아이비의 이 위 주주는 이에프씨비로 지분율은 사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티에이치의 포지셔닝과 offering 스타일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에프씨비는 칠천삼백삼십사만 달러의 손실을 입었고 보유 비용은 천육백 달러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육일 이에프씨비는 ETH 오만 개를 매입한 후 팔월 이십팔일 ETH 오만 개가 팔릴 때까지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 거래는 직접적으로 오십 퍼센트의 손실을 입었습니다. 같은 날 이에프씨비는 이티에이치를 오십만 개, 다음 날 이티에이치를 오십만 개 더 사들였습니다. 삼 개월 동안 세 차례에 걸쳐 사십구만 개의 이티에이치가 판매되었습니다. 이에프씨비는 거래소 계정에 속하며 장부상 손실은 있지만 시장 조작에 속합니다.
엘아이디오의 포지션과 운용 스타일을 살펴보겠습니다. 엘아이디오는 천백팔십만 달러의 손실을 입었고 보유 비용은 이 점 삼 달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육일과 오월 구일에 육천만 달러, 유월 십일일에 오백삼십팔만 달러가 팔렸습니다. 이에프씨비의 엘아이디오 주주 순위와 점유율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은 주주 순위 십 위이며 주식 금액의 이 점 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에프에이엔티오엠의 포지션과 운용 스타일을 살펴보겠습니다. 에프에이엔티오엠은 삼천오백팔십만 달러의 손실을 입었고 보유 비용은 영 점 오이 달러였습니다. 에프에이엔티오엠의 거래 기록에 따르면 그것은 또한 시장 경영자의 수법에 속하며 필요에 따라 매입하고 매도합니다. 이에프씨비의 주주순위와 에프에이엔티오엠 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에프씨비는 에프에이엔티오엠의 주주순위에서 오 점 팔 퍼센트의 지분을 차지하는 오 위입니다. 이엔에스의 포지션과 운용 스타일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엔에스는 천팔백만 달러의 손실을 입었고 보유액은 십사 달러가 되었습니다. 이엔에스의 거래 기록은 전형적인 거래소 사업자입니다. 이엔에스에서 이에프씨비의 주주순위와 점유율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엔에스에서 이에프씨비의 주주순위는 이 점 팔 퍼센트로 삼 위입니다. 엠에이엔아이의 포지션과 거래 스타일을 살펴보겠습니다. 엠에이엔아이는 천삼백사십만 달러의 손실을 입었고 보유 비용은 영 점 오일 달러입니다. 엠에이엔아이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일에 받은 후 바로 받은 적도 없고 계속 발송하고 있습니다. 이에프씨비의 엠에이엔아이에서의 주주순위와 점유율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에프씨비의 엠에이엔아이 주주순위는 이 점 팔 퍼센트로 육 위입니다. 유엔아이의 포지션 현황과 거래 스타일을 살펴보겠습니다. 유엔아이는 오백육십만 달러의 손실을 입었고 보유 비용은 육 점 일사 달러입니다. 유엔아이는 삼월 육일 백육십육만 개를 받았고 이후 세 차례 발송 후 재고를 정리했습니다. 같은 날 또 유니를 많이 받았습니다. 유엔아이에서 이에프씨비의 주주순위와 점유율을 살펴보겠습니다. 유엔아이의 주주순위는 삼십오 위, 지분율은 천분의 사 점 삼입니다. 에이피의 포지션과 운용 스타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피는 십일만 팔천 달러의 손실을 입었고 보유 비용은 육 점 구칠 퍼센트로 급락했습니다. 에이피의 거래 내역에는 매번 수락 후 재고 정리용으로 발송되고 다시 수락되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에이피에서 이에프씨비의 주주순위와 점유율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에프씨비는 주주순위 육 위, 지분 천분의 육 점 사를 차지합니다. 아이엠엑스의 포지션과 운용 스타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엠엑스는 만 오천삼백 달러의 손실을 입었고 보유 비용은 일 달러였습니다. 엠엑스는 일 차로 이천만 개를 받았고 세 번에 걸쳐 발송되어 거의 재고가 정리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천만 개의 아이엠엑스를 받았습니다. 아이엠엑스에서 이에프씨비의 주주순위와 점유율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에프씨비는 주주순위에서 팔 위이며 지분 비율은 이 퍼센트입니다. 우리는 이에프씨비의 엔에프티 보유 상황을 좀 봅니다. 엔에프티를 매매한 적이 거의 없고 모두 아프트, 하나는 공중 투하했기 때문입니다. 이에프씨비의 거래 이력을 살펴보면 기본적으로 현물 위주의 거래와 엔젤 휠의 투자로 이루어집니다. 오일리지어즈는 이에프씨비에서 진행하는 angel round 투자 프로젝트일 것이며 주주 순위와 지분 비율을 살펴보겠습니다. 오일리지어즈는 현재 마흔세 개의 코인 주소만 가지고 있으며 이티에이치의 설립자인 바이털릭도 투자하고 있으며 이에프씨비의 주주 순위는 삼십이 위이며 지분은 천분의 삼을 차지합니다. 이런 angel round의 투자는 모두 비교적 긴 기다림을 필요로 하며 인내심이 매우 중요합니다. Bnb 거래소의 스물여덟 번째 지갑 주소는 여기까지 소개되었으며 주소를 복사하여 ETH 데이터 웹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김교희의 시스템은 삼천삼백오십 개의 대왕고래 지갑 주소를 모니터링했으며 자산 총액은 천육십억 달러를 초과했으며 지갑 주소의 자산은 백만 달러를 초과했으며 주로 ETH, 유에스티디 및 기타 스테이블 코인을 보유하고 있으며 모니터링한 지갑 주소의 자산 분포 및 수량은 그림과 같으며 각 화폐의 대왕고래 거래 데이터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웹사이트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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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백십칠 에이아이.